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주역강독입니다. 오늘은 곤괘를 다시 한번 보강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시경이나 그 외의 갑골점사 같은 것을 거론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런 거 거론할 이유는 없는데 사실 여부를 보다 명확히 하려는 것입니다. 주역 본문만으로도 충분한데 많은 사람들이 주역 본문을 저와는 다르게 해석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주역 이외의 문헌을 동원하는 겁니다. 뭔가 많이 안다고 해서 주역을 명확하게 해석해서 설명하는 건 아닙니다. 주역은 괘사나 효사를 해석하는 와중에 괘에 대한 명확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주역은 서백문왕의 일대기로 보면 보다 더 쉽게 설명되는데 서백을 거론하기 이전에 주역은 주나라 초기의 역사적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은 이미 많은 학자들이 밝혀놓은 것이긴 합니다. 우선 곤괘와 관련해서 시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시경은 주역의 글을 읽을 때 글자의 해석을 명확히 하기 위해서 참조하기에 매우 좋은 문헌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시경이라는 문헌도 춘추시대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된 문헌으로 주역의 문장 해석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시경 빈풍 7월의 시를 보면 다음과 같은 문장이 있습니다. 7월 명격, 8월 제적, 제현제왕, 아주공양, 위공자상. 7월에는 왜가리 울고 8월에는 길쌈하여 실 걸고 누벼서 내가 만든 천 붉은색 곱고 선명하니 공자님 바지 만들어드리면 되겠네. 제현제왕 이 부분의 해석을 검고 노랗게 물들여서라고 해도 되지만 그 뒤에 이어지는 문장이 붉은색 곱고 선명하다는 내용이라서 검고 노랗게 물들였으면 내가 만든 옷감이 붉어서 곱고 선명할 수가 없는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제현제왕의 풀이는 실 걸고 둘러 누벼서라는 해석이 타당하겠습니다. 제현제왕 이 문장은 주역곤괘의 상유괘, 용전우야, 기혈연황과 그 의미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곤괘의 이 문장은 길쌈하는 모습을 설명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용전이라는 문장 역시 누에고치를 가지고 쌈하는 것으로 길쌈을 말한다고 볼 수 있어요. 용전우야, 기혈연황. 이 문장은 길쌈을 들에서 하는데 실 걸고 누비기를 맹세했다라는 의미로 풀이될 수 있습니다. 갑골문자전의 용 관련 내용을 보면 기묘복, 왕정, 작수용모. 기묘의 점을 쳤는데 왕이 묻기를 암컷 누에를 얻을 수 있을까요? 이민복, 빈정, 약사부루, 제추사읍, 용불약 점 왕점활, 제추사읍, 용불약. 임인날 점을 쳤는데 빈이 묻기를 사읍에 비를 내리게 허락할까요? 제신께서는 단지 누에 기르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 했고 왕께서 말하길 제신께서 단지 사읍에 누에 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 했다. 사를 자라는 글자로 판단하는 것이 일반적 견해이기는 합니다. 자읍을 사읍으로 판단한 것은 저의 견해입니다. 자라는 글자와 사라는 글자는 모두 실탈의 두 다발을 형상한 글자임에는 틀림이 없어요. 실타래 만드는 마을이 있었다는 것이 새삼 놀라운 일입니다. 또한 비가 안 와서 원문에는 생략되어 있지만 누에는 뽕잎을 먹고 자라는데 비가 안 와서 뽕나무가 잘 자라지 않아 뽕잎을 제때에 얻을 수 없어서 누에 기르는 것에 문제가 있었다고 볼 수 있어요. 위 갑골점괘의 글을 용이 비를 내리는 용신으로 해석한다면 임인날 점을 쳤는데 빈이 점을 쳐 물었습니다. 비가 오지 않아서 제께서는 자읍의 용신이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 했고 왕께서 점괘를 해석하여 말하기를 제께서 자읍의 용신이 허락되지 않을 것이라 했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데 해석은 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읍 혹은 자읍이라고 하는 마을인 분명 실을 만들거나 직물을 생산하는 지역인데 그 지역에 비가 내리지 않아서 용이 허락하지 않았다는 점괘가 나왔다는 것은 직물 생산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용을 누에로 해석하면 앞뒤 문장이 매끄럽게 풀이될 수 있습니다. 위 갑골점은 사읍 혹은 자읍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고 그 마을은 실 만들거나 직물을 생산하는 마을과 관계가 있을 것으로 유추될 수 있기 때문에 비가 오지 않아서 매우 힘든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뽕잎은 비가 오지 않아 무성하게 자라지 않아서 누에 기르는 것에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점을 쳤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위 갑골은 서중서의 갑골문자전에 용에 대한 내용입니다. 또한 갑골문에서는 용읍도 있고 용방이라고 해서 용과 관련된 읍과 방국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때때로 은나라는 용방을 정벌해서 견사를 얻거나 직물을 얻었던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위 갑골을 보면 용이 누에나 누에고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용전은 누에고치로 쌈하는 것으로 이것은 말 그대로 길쌈을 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곤괘 상육의 문장 용전우야 기혈연황은 들에서 길쌈하는데 실걸고 누비기를 맹세했다. 이렇게 풀이해야 합니다. 달리 해석될 이유가 없고 용을 상상의 동물로 인식하는 한 제대로 된 풀이는 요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곤괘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괘사의 문장에서 말하고 있는 돈벌이와 관계가 있고 그것에 가장 적합한 글자가 바로 황상원길입니다. 누런 바지가 가장 길하다. 상이라는 글자는 치마라는 뜻도 있지만 하의를 대표하는 글자로 해석되는 글자입니다. 시경에서도 대부분 상을 바지로 해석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곤괘가 길쌈에서 얻어지는 직물로 누런 바지 만드는 것이 가장 돈 많이 버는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비단 장사에 있어서 동북에서는 손해가 나고 서남에서는 이익이 났다는 괘사의 내용과도 맞아요. 또한 군자였던 서백은 초기에 은나라 주왕에게 유리에 갇혀서 괘사의 내용과 같이 혼미한 상태였는데 종래에는 풀려나서 군주가 되었던 역사적인 맥락과도 서로 맞기 때문입니다. 서백은 많은 비단을 은나라에 바쳐서 풀려나는데 도움을 받았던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괘사나 효사의 내용도 모두 천 만드는 일로 해석하거나 그와 관계된 내용으로 해석하면 무난하게 설명될 수 있어요. 시경에서 말하고 있는 8월의 길쌈에서 천을 검고 누렇게 물들이거나 아니면 실을 걸어서 천을 짜고 붉게 물들여서 곱고 선명하게 만들어서 공자님 바지를 만들어 드린다고 하는 내용과 곤괘의 기혈연황과 시경의 재현재현은 둘 모두 길쌈과 관련이 있는 문장입니다. 단지 혈이라는 글자는 혈맹을 말하고 있는 것만 인식한다면 쉽게 해석될 수 있는 문장입니다. 혈을 피라고 본다면 영영 제대로 된 해석은 될 수가 없어요. 주역의 문장을 해석함에 있어서 많은 사전 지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주역 강해를 하시고 있는 교수님께서 적어도 자신처럼 한학의 실력이 있어야 가능한 것이다 라고 한다면 저는 태극도설, 왕필의 주석에 있는 주역정의, 주희의 주역본의 그리고 왕부지의 주역외전 이런 거 읽어보았습니다. 뭘 또 더 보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읽어보고 느낀 것은 이런 거 보면 뭐가 뭔지 모르는 해석을, 뭐가 뭔지 모르고 있는 것을 뭐가 뭔지 모르고 강의를 하면서 듣는 사람들도 뭔가 뭔지 모르면서 마치 뭐가 뭔지 이해하고 있다는 착각을 하고 있다는 이 놀라운 광경을 보곤 합니다. 그래서 음양이라고 표현되고 있는 효의 부호를 남성 여성의 심볼로 볼 것인가는 견해가 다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호를 연속과 불연속으로 보면 누구나 수긍할 수 있는 견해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모양 자체가 연속되어 있거나 아님 중간이 끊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단지 이 부호를 모양 그대로 이어져 있거나 끊어져 있는 모양으로 보는 것에는 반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모양이 그렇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좀 더 나아가 연속과 불연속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어져 있는 것은 연속이고 끊어져 있는 것은 불연속으로 보고 있어요. 보이는 모양 그대로 봅니다. 여기에 그 어떤 생각이나 사유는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어져 있는 것은 좋은 것, 끊어져 있는 것은 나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점을 칠 때 부정의 의미로 친다면 끊어져 있는 것이 오히려 좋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그 어떤 사전 지식이 필요하지 않아요. 여러 차례 말했지만 주역을 모르는 사람들이 자꾸 어려운 글을 가져오기 마련입니다. 주희를 거론하거나 왕필을 거론하거나 합니다. 십익을 거론하거나 하기도 합니다. 저 역시 가끔 죽서주역으로 말하거나 백서주역을 거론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시경을 거론하거나 갑골문을 거론합니다. 그것은 문장의 해석에 있어서 글자의 의미를 보다 적확하게 설명하기 위함일 뿐입니다. 주역의 해설서인 십익도 단지 해설서입니다. 저는 이것을 참조하지 않아요. 참조하지 않는다 해서 읽어보지 않았다는 건 아닙니다. 별 도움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주역 강해를 하고 있는 어떤 교수님이 참조하고 있는 대상전조차도 참조하지 않아요. 그런 거 보면 이야기가 자꾸 산으로 갑니다. 주역 해석에 절대적으로 도움이 안 됩니다. 주역은 문장을 해석하면 그 의미를 알아야 하는데 십익을 보다 보면 이야기가 어거지로 되고 뭐가 뭔지 모르는 글이 됩니다. 곤괘의 핵심은 비단 생산으로 누런 바지나 치마를 만들거나 작은 주머니를 만들거나 길쌈을 잘해서 나라에서 상을 주거나 하는 일련의 일을 설명하는 문장들입니다. 그래서 동북으로 설명되는 은나라에 비단을 곡물로 바치거나 손해보고 팔았고 서남에서는 비단을 제 값에 팔아서 이익을 남겼다는 문장으로 해석되어야 합리적입니다. 곤괘의 대상전에서 말하고 있는 군자의 후덕재물, 군자로서 덕을 후하게 하고 사물을 싣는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데 이 해석으로 인하여 곤괘 괘사에 나오는 문장인 군자는 먼저 미혹하게 되고 나중에는 군주가 되며 동북에서는 돈을 잃고 서남에서는 돈을 얻는다의 의미를 전혀 이해할 도리가 없게 됩니다. 왜 동북에서는 돈을 잃고 서남에서는 돈을 얻는지 이해 불가가 됩니다. 그래서 음이 어떻고 양이 어떻고 해서 동북에서는 돈을 잃고 어거지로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냥 주나라 초기의 역사적인 이야기로 초기의 문왕인 서백은 유리에 갇혀서 혼미해졌지만 서백을 지지하는 현인들이 많은 재물을 바쳐서 풀려나게 되고 급기야는 군주가 되었고 동북에 있는 은나라에 맞는 폐백을 바치거나 손해를 보았고 서남에서는 제 값을 받고 팔았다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해석이 될 수 있어요. 쓰여진 문장 그대로 해석하면 되는데 시빅으로 인해서 이해불가의 주역이 된 것입니다. 대상전 이런 거는 그야말로 누군가의 공정과 정의이고 법과 원칙입니다. 없는 놈들에게 법과 원칙을 들이대면 없는 놈들은 사소한 행동으로도 죄가 됩니다. 권위와 명예는 지난 세월에서는 있는 놈에게 법과 원칙이 그들을 보호해주는 수단일 뿐입니다. 고상한 문자를 쓰거나 외국어를 동원해서 뭐가 대단한 것처럼 설명하는 것은 스스로도 뭐가 뭔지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한심하고 어떤 면에서는 불쌍하게 느껴집니다. 참 애를 씁니다. 곤괘는 누에가 실을 뽑아 고치가 될 때는 서리처럼 그저 하얗게 보이지만 이것이 견고해져서 얼음처럼 된다는 비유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실을 풀어보면 참으로 방대해서 그 길이가 1km가 넘게 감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실을 뽑아 길쌈해서 누런 바지 만들면 누구나 좋아해서 높은 가격에 팔 수 있고 먹고 살기에 매우 좋다는 이야기가 곤괘의 내용입니다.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해야지. 그걸 영어 써가며 어쩌고 저쩌고 해봤자 뭐가 뭔지 모르는 건 매한가지입니다. 곤괘는 비단 만들어서 은나라에 바쳤지만 그로 인해서 풀려난 서백문왕은 군주가 되었고 서남 쪽에서는 제 값을 받아서 부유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그 어떤 심오함과 군자로서의 도리, 군자의 후덕함과는 전혀 무관한 일입니다. 단지 군자인 서백의 이야기가 가미된 내용일 뿐입니다. 곤괘를 풀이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는 매우 좋으며 암컷 말이 이롭다는 점괘다. 군자가 바로잡고자 간다면 처음에는 혼미하고 나중에는 군주가 될 것이니 이롭다. 서남에서는 돈을 벌고 동북에서는 돈을 잃는다. 편안하다는 점으로 이롭다고 한다. 초육, 서리를 밟으면 견고한 얼음이 되는 것처럼 누에고치는 하얀 서리처럼 실을 뽑기 시작하여 급기야는 얼음처럼 견고한 고치가 된다. 6. 곱게 펴보면 방대하다. 날개 달고 나방이 되지 않아도 이롭지 않을 수 없다. 63. 인장을 가히 품을 수 있는지 점을 쳤다면 혹 왕을 섬길 수는 있으나 그 끝은 이룰 수는 없다. 64. 고치 주머니를 찾아 모으는 일은 허물도 아니고 명예스러운 일도 아니다. 65. 황색 치마가 가장 길하다. 상육. 들에서 노예를 가지고 길쌈하는데 폐옥을 누비듯 천 만들기를 맹세했다. 용육. 오랫동안 이롭다는 점괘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소축괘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